그날 오후 아침에 싸운 아이들 기분도 풀어줄 겸 쇼핑을 나온 가족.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갑시다. Let's go!
아이들에게 갖고 싶은 걸 하나씩 말해보라고 했는데
나한테 기프트 카드를 사주자.
안 돼.
아, 너무
기프트 카드는 게임하는 거잖아.
프레, present card.
맛있는 거 사줄게. 아이씨, 맛있는 걸 사줄게. 소고기. 어때? 안 돼?
어,
꽃게. 안 돼? 우리가 <laughs> 언제부터 이렇게, 어? 거래하는 관계가 됐어. 근데 옛날에는 아빠, 아빠가 선물 사주면 그냥 다 좋아했잖아.
옛날에도 많이 했잖아. 아빠, 요즘에는 거래가 좀 활발히 돼야 해.
응, 응, 응.
나도 이제 많이 컸고, 아빠도, 이- 아빠도 이제 좀 많이 성장했잖아.
<laughs>
나도,
아빠가 왜 성장해? 아빠는 지금 다 컸지.
아무튼,
게임 아이템을 고르는 바람에 지환이는 협상 실패. 지유는 운동화가 갖고 싶단다.
어떤 운동화예요?
바퀴 달린 운동화요.
오, 지키면 어때요, 그래서?
좋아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다.
근데 얘가 원하는 신발은 제가 지금 사이즈가 여기 없어요.
예.
창고에서.
그러니까 제가 오늘 딱 날짜 잡고 왔거든요.
아, 그래요. 안 그러면 평일에 이제 일요일 날 저도 그걸 보고 일단 이십, 삼십, 이십, 삼십 해야 돼.
일요일, 일요일.
지금, 지금 못 사?
모르겠어, 지금. 가지마.
까비 못 사면 박수 쳐주고 그러는데. 아,
또 시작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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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있을 거야. 어? 하지마. 자, 니도 저, 절로. 일로 왔어. 지우가 지금, 어? 굉장히 예민해. 어? 알겠지? 이해하지?
같이 있어요.
아, 둘이 앉아있지 마라. 어.
밑에 있어라.
네.
다행히 지유가 찾는 운동화가 있었다.
지우야, 봐봐.
요거도 두 가지는 있긴 해요. 요것도 있고 지가 마음에 드는 대로 하면 되는데 그다음 이거거든요.
예. 이게 나, 이게 나.
얘 너무 화려한 건 안 좋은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이게.
맞지?
이게 차라리 나. 이 빙판길이 빙판길이야.
거기 밖에 들어가니 빙판길은 아니고 지가 중심을 잡아야지, 그러면. 살짝 들면서 얘도 같이 하나, 둘, 셋. 같이 가면 안 돼. 이모 말했잖아. 중, 중심을 먼저 잡아. 얘는 앞으로 살.
이제 지유 기분은 풀렸는데
네. 로또 포인트 번호 있어요?
어?
지환이가 걱정이다.
아, 있, 있어요. 우리 포인트 있잖아. 지안아. 괜찮겠어?
뭐가?
지우 거만 샀는데 괜찮아?
아빠, 나 지금 기분이 좋아 보여, 안 좋아 보여?
기분
어.
아빠 눈에 별로 안 좋아 보여.
지금 얼굴이 이렇게 보여도 난 지금 기분이 매우 좋아.
어. 아이고, 네가 그러면 아빠가 또 미안하다, 이가.
아니, 진짜, 진짜 기분 좋다니까.
네가 기억을 못해서 그렇지. 아빠 네 어렸을 때 니한테 좋은 거 많이 해줬어. 그냥 너무 서운해하지 마. 알았지? 양말 사줄까? 안 해? 파이팅 하자. 어? 파이팅 하자. 아빠가, 니도 나중에 아빠가 돼보면은, 어? 아빠의 역할이 얼마나 힘든지 알 거다. 아직 초보야. 조금만 이해해줘. 알았지? 네가
계속 자라는 아이들 앞에서 아빠는 만년 초보일 수밖에 없나 보다.